오늘은 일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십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아모리 연합군과의 전쟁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일 절로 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아이를 정복한 것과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사실을 듣고 큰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의 두려움은 라합이나 기브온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백성과 맞서 싸우는 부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했습니다. 우리의 근심과 두려움은 어떤 쪽으로 작용합니까? 스스로 두려움을 종식시키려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느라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편에 서 있진 않은지 묵상하게 됩니다. 육 절로 십 절에 보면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지켜줄 것을 요청하자 여호수아는 최선을 다해 그 약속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비록 거짓으로 자신을 속인 자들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언약을 맺은 형제들이기에 의무를 다한 것입니다. 기브온을 돕는 전쟁에 나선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전쟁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친히 싸워주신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항상 함께 계십니다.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도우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십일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적들이 이스라엘 군대의 칼에 맞아 죽은 것보다 하나님이 내리신 우박에 죽은 자가 훨씬 많았고 태양과 달까지 멈추게 하시어 적들을 이기게 하신 사건은 전쟁의 승리가 바로 하나님에게서 온 것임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십니다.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태양과 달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으니 어떤 전쟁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주님께 맡기면서 우리는 평안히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한 문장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